뭐야, 언제 왔어?
형 방금 왔어.
왜 문을 닫고 있어? 뭐야 이거?
닭가슴살.
닭가슴살 왜? 이거 왜?
어?
닭가슴살 먹자고? 난 내가 먹는 게 따로 있어.
아니 왜 그래? 식단 조절을 한 적이 없으면서.
아니 나는 내가 먹는 닭가슴살이 있어 따로. 닭가슴살 볶음밥으로 만들어진 거.
볶음 밥을 먹으니까 형 살이 안 빠지는 거 아니에요.
야, 곤약밥이야. 밥이 아니야.
거기다 햇반을 추가해서 먹으니까 살이 안 빠지는 거 아니에요.
햇반을 왜 추가를 해? 그 볶음밥이 따로 나온다니까. 곤약이랑 닭가슴살이랑.
쿠팡 오뚜기밥 온 거 그거 뭔데?
현재형 거잖아.
에이, 우리 전 사무실에서 형이 처음에 나한테 했던 말 있지. 너 우리랑 1년만 있으면은 80kg 찍는다고.
그래. 어쩔 수 없잖아.
그 꿈 이뤘다고.
그게 내 잘못이야?
그렇게 만들어주겠다며 나를.
그래서 만들어줬잖아. 더 이상 뭐 어떻게 해주니 내가.
고맙네요.
아 근데 이건 아니야.
아, 먹자.
이건
닭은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쪄. 밥이랑 같이 먹지 않는 이상.
반찬은 그냥 이거만 먹어?
<laughs> 닭가슴살을 지금 먹자 그러는데 반찬 얘기를 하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 여기에는 많이 있잖아 지금.
형은 항상 우리 다이어트 얘기하면은 쿠팡부터 키더라고.
아니 다이어트 할 거면 용품이 있어야 되잖아. 운동할 거면 운동 용품이 필요하듯이.
운동을 안 하는데 왜 자꾸 용품만 찾냐고!
어떻게 까는 거야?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진짜 이제 한 달 동안은 닭만 먹자고.
아, 너까지 왜 그러냐.
형, 나 지금 저기 그 선배들 거 촬영하고 나 밥도 안 먹고 바로 왔어.
아. 뭐 밥 먹고 오지. 사왔으니까 먹는데.
사왔어 이거 편의점에서.
고맙긴 하지 나도.
진짜 새해부터는 살도 좀 빼고 형 당뇨도 그 이제 조심해야 되잖아.
그래. 아우,
나 대표 올게.
아우 냄새야.
아니 또 이상한 거 먹을 생각 하지 말고 닭만 먹자고.
냄새요. 아 그냥 먹자.
아이스예요.
태길아 대충 돌려. 그만 돌리고 이제 가져와. 너 튀기냐 다?
촉촉하게
촉촉이 아니고 지금.
촉촉하게 먹으려고.
야 굽네를 시켜 먹자 그냥 빠르게.
아니 다 됐어요 형. 또 형 뻑뻑하지 않게 부드럽게 먹으려고 또 수비드 공법으로 해까지 그런 거지.
아 수비드가 아니고 편의점에 있던 거를 무슨. 너 네 거는?
나 지금 돌리고 있어. 이거 하나하나 따로 돌려야 돼가지고 미지근하니까. 맛있진 않지 그러니까.
아니 맛은 없는데, 아 맛은 있어.
살 뭐라고?
엄청. 이거 돌리고 있어?
나 돌리고 있어.
잠깐만, 그러면 샐러드 너 야채 같이 먹어야지.
먼저 먹어 형. 아니 왜 자꾸 반찬을 찾아?
아니 이거 양교가 파김치 해준 건데, 파김치야 파.
뭐야? 떡볶이 아니야?
파야 진짜.
아니 그러니까 양념이랑 곁들여 먹으려고 그러고 하는 거야?
아니 양념을 이렇게 빼면 되잖아. 이거 봐, 파야.
아니 이게 우리가 배부르자고 지금 먹자는 게
샐러드 야채야. 야, 어떻게 단백질만 해. 탄단수가 맞아야지. 탄단지가.
탄단수?
탄단수 말고 탄단지. 파 안 먹을 거야?
아니 그러니까 파, 아니 그러니까 파 하나까지만 해.
그래.
이게 양념이랑 섞이면은 지코바지 이게
너 그러면 파닭은 왜 먹냐?
맛있으니까.
닭만 먹지 파는 왜 달라고 해? 이거 맛있잖아.
우리는 지금 치킨을 먹자는 게 아니잖아.
이게 치킨이잖아. 너 그렇게 해. 너의 삶을 힘들게 해서 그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즐겁게 살 생각을 해봐. 이게 닭을 같이 먹어야지, 파를.
아니 맛있게 먹으면 좋은데.
응. 너 안 먹으면 다.
아니 이거 하나까지만 먹어. 아니 이게 양념이 또 살이 찐다니까.
그래. 양념이 뭐가 있어? 파밖에 없.
잠깐만 이거 아무래도 떡볶이 같은데?
양구가 한 거야.
파 맞아?
파야, 파.
탄수화물 같은데? 파네. 같이 먹으니까 좀 나아?
파. 훨씬 낫지. 탄단지가 맞아야 되니까.
탄단지 우리 그래도 2025년에는 진짜 살도 좀 빼고 우리 약속한 다이어트 진짜 실천해보자고.
응. 응. 응.
내가 그래서
응. 나 먹어.
뭐야
하루 경과.
또 반찬을 찾네?
하루에 아몬드 나는 개수를 맞춰서 먹어.
배고파서?
배고픈 게 아니라 매일 견과야, 오리지널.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영양소를 흡수하는 거지, 운동을 안 하는 사람이 왜 자꾸 흡수만 하려고 그래? 자꾸 쿠팡 들어가서. 형 솔직히 말해줘.
응.
어제 야식 때렸지?
왜 아직 안 먹었어? 진짜 참고 있어. 나 진짜 다이어트 하고 있어.
같이 시작했는데 이거 나만 살 빠지면 나 진짜 서운해요.
현주 형이 소시지를 했어. 밤에.
소세지?
소시지만 먹었어. 밥 안 먹고.
그래도 다행이다. 그래도 밥이랑 같이 안 먹어서.
탄수화물은 아예 끊었다. 먹는 게 8이야. 운동은 2야. 큰 걸 차지하지 않아.
그 일을 안 하잖아요.
난 대신 8을 하겠다 이거야.
팔만 하잖아요.
8이랑 2랑 싸움 누가 이기니? 8이 이겨. 반박해보세요. 전혀 없잖아요 지금.
형 파리바게트 먹었지 솔직히 말해.
<laughs> 니거 다 된 거 아니야? 야, 나 다 먹었어. 같이 먹어야 되는데.
아니 그 한 번에 돌리면은 잘 안 데펴져가지고.
그래. 야, 왜 그래? 내가 다 먹었어. 너도 하루 견과를 먹어. 돌려서 와. 뭐 하는 거야?
응. 나 먹고 있어.
줄 왜 꺼놨어? 야, 이게 뭐야?
난 뜨겁게 먹어야 돼.
이거 닭가슴살이 아니냐? 이건 닭가슴살이 아닌데.
아, 뜨거워. 어?
아, 야, 이거는 이거 먹으면 우리 살 못 빼.
난 닭이야, 닭다리.
닭가슴살 어딨어?
나는 닭다리라고.
닭 가슴살을 먹어야지.
아니.
너가 잘못 알고 있네 지금. 닭 다리는 살이 안 빠져.
아니, 근데 나,
아, 그냥 맛있어서 먹은 거야?
아니, 살 빼야 되는데,
응. 닭 다리는 살이 안 빠진다니까?
닭을 먹자 했잖아, 우리가.
어.
같은 닭이잖아.
나 왜 닭가슴살 줬어 그럼? 미친놈아. 너만 닭다리를 두 개를 처먹고 있으면 어떡해.
아니, 형 닭가슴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존나 싫어하지. 태길아, 무슨 말이야.
아니, 그래가지고 형 닭가슴살,
너 살면서 내가 닭가슴살 먹은 거 본 적 있어? 방금 말고? 없어.
아니,
아니 두 개잖아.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봐.
아니, 그러니까 나도 식단, 그거 하나 더 있잖아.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이거 하나가 더 있잖아. 그러니까
그치, 총 두 개.
아니 그러니까 네가 두 개 먹는다고? 이거 두 개 돌린 거야? 내 건 씨발 1,300원이고 네 건 2,900원이네. 장난치는 거지?
또 왜 그래, 또.
아니 이게
분위기 좋았잖아. 왜 그래, 또.
아니 진짜야 뭐야 미친놈아. 닭가슴살로 우리 다이어트 하는 걸 뭐 이건 살이 안 빠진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나는 살 좀 적당히 빼도 돼서 닭다리살 먹는 거야.
닭가슴살 먹자며.
닭을 먹자 했잖아요.
이것도 그래.
아니, 닭이,
아이 씨발 또 뭐 왜 그래?
아니, 또 왜 이래, 또. 오늘따라 또 갑자기 잘 나가다가. 왜 사다 줘도.
아이 고맙긴 한데.
식단 관리 하자고 내가 닭가슴살.
아니 그러면 같이 너도 닭가슴살 나도 닭가슴살 해서 같이 힘들고 이래야지. 나는 닭가슴살 너는 닭다리살 두 개를 빨면 나는 뭐 어떻게 되는 거냐? 내가 계속 지금 너를 씹고 싶은데 안 돼서 이걸 씹는 건데 어떻게 이거를 나 저기 놓고 너 혼자 여기서 빨고 있을 수가 있어?
어떻게 나를 씹어. 아니. 전부 닭다리라서 돌리는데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렸을 뿐이야!
태길아? 아니 뿐이야가 아니야. 네가 화내지 말고 이거 닭다리가 있잖아. 이건 건들지 마 그러면.
아니, 내 거죠, 이거는. 형 닭가슴살 먹었잖아요. 파김치랑 견과류랑
아니 그럼 나도 좀 먹자. 닭다리를 왜 너만 먹냐니까?
형 할당량을 먹었잖아요.
아니 네가 지금 내 말을 이해를 못 봐봐.
아,
이거는 다리야. 이 소스 발라진 거 봐.
내 다리야.
이 냄새 봐.
잠발라야야.
잔발라야. 너 지금 하는 행동 잔발이야 그냥. 이게 뭐야.
<laughs>
나는 닭가슴살 하얀 거 맛없는 거 주고 너는 빨간 허니.
파김치랑 같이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여기 파슬리가 뿌려져 있잖아. 왜 지랄이야.
나는 파슬리, 형은 파김치 먹었잖아요.
그래 너도 그럼 파김치랑 같이 빨면 우리 맛있게 먹겠네.
나는 파슬리가 있으니까 좀 굳이 파김치 안, 내가 반찬, 아니, 와.
바닥으로. 와 이거 존나 맛있겠네. 아니 이거 하나만 먹을게. 한 입을.
아, 이거 에이, 이거 말이 안 되지.
아이, 그럼. 아니, 아이, 살을.
나도 그러면 나도 소세지 여기다 먹다 남은 걸 먹을 수밖에 없어.
아이, 내려놓으세요. 왜, 아이.
아니, 난 이걸 집을 수밖에 없어. 모르겠어, 나도.
이게 어젯밤에 야식으로 먹었던 소세지.
그래. 그랬으면 나도 이거 먹었지, 태길아.
이거는 살을 빼자는 거야. 무슨 찌우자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말 아니야? 야, 살을 찌자는 거냐, 빼자는 거냐, 뭐, 기운, 씨발, 뭐 하는 거야?
깜짝이야.
아니, 그러니까 같이 먹다니까?
점보닭다리 먹다 싸대기를 맞는 줄.
그러면 난 어떡하냐? 지금 가만히 지켜만 보고 줄어드는데, 닭다리가? 같이 먹어, 형. 이렇게 한마, 에이, 장난이야, 이거 형 거. 할 법도 해.
아이, 장난이야 라고 할 수 없어. 살을 빼야 되는데. 몇 킬로예요, 형?
나 92.
저 76이에요. 그러면 닭가슴살 먹어야 되고 저 닭다리살 먹어야 되는 부분이잖아.
야, 근데 너 진짜, 아, 아예 먹어?
아니,
아니, 먹어, 괜찮아. 난 치즈 먹어야지. 체다 치즈는 구경도 못했을 거야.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치즈를 먹는 사람이 어디서 다이어트 하는데.
너는 다리 닭다리를 잠발라야를 빠는데 나는 치즈 한 장도 못 먹냐, 야.
파김치랑 같이 먹었잖아요.
너는 파프리카랑 같이 먹잖아.
그러면 쌤쌤 아니에요. 여기서 치즈 먹으면 칼로리가 추가되는데. 에?
왜, 너 왜 먹어? 아, 그니까 빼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임마.
아,
살을.
닭의 부위가 좀 다를 수도 있잖아. 내가 뭐 닭 모래집을 먹었어요. 아니면, 아, 왜?
아, 저거는 잠발라야잖아. 우리 그냥 여기서 그만하고 지코바로 새 출발하자. 너도 집어넣어. 저건 나 기분 나빠. 너 먹지 마. 차라리 내가 지코바 지금 시킬게.
지코바 먹을까?
지코바 먹자. 운동이 8, 7이야. 8이야.
아니, 2025년 우리 건강하게 살 빼서 2024년 우리 청바지 한 번도 못 입어봤잖아.
어. 그렇지.
이제는 좀 멋있는 옷도 입고, 어? 연애도 하고 좀 달라진 모습 보여주자. 어? 살 빼자. 지코바 시키지 마.
아니야. 아니, 그거는 내 거잖아. 아, 진짜. 씨마.
어? 어지러워. 어디야? 갑자기 어디 갔어? 어? 아이! 형, <laughs> 다이어트 열심히 하자 우리.
다이어트 관련 영상 보고 있잖아.
아, 그래?
어.
아니 형, 이거 형 거 있어.
아, 내게 있었어.
두 개야.
아, 우리 두 개씩 먹는 거였어?
그래. 형, 근데 오늘까지만 이거 좀 먹고 내일부터는 진짜 닭가슴살만 먹어야 돼요.
어. 그래, 진짜 우리 열심히 하자. 일단 이거 너 먹어. 나 지코바 오기로 했어. 치밥이랑.
예?
진짜 시켰어. 오늘까지만 먹자니까?
아니, 다이어트 하는데 치밥을 먹는 사람이 어딨냐고.
<laughs>
이런 치밥 진짜.
네가 씨발 이걸 먼저.